해밀공인 김소장입니다. 원주기업도시 롯데캐슬골드파크 1차 84A 34평형이고요. 실내 소개를 해드리기 위해서 이사가 한창인 집을 방문했습니다. 1차 같은 경우는 저희가 5블럭이라고 하고요. 수변공원 쪽으로 붙어 있습니다. 그쪽 624세대로 이루어져 있고요. 59 타입과 84A, B, C 타입, 그리고 42평형이죠. 저희가 보통 얘기하는 111A 그리고 111B 이렇게 여러 가지 타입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얘기하는 2차 같은 경우는 이제 저 위쪽이죠. 근린상가 있는 쪽으로 536세대로 구성되어 있고요. 역시 구성되어 있는 세대는 비슷합니다. 타입은 59 타입이 있고요. 특이한 건 이제 A 타입, B 타입이 있다는 건데 한 줄밖에 없으니까요.
갖다 드렸어요.
그리고 84A 타입, B 타입, C 타입 있는 건 똑같고요.
가져가셨어요, 하나. 그 지하실 키. 아저씨가? 네, 하나 가져갔어요.
대신 42평은 한 가지 타입으로만, A 타입으로만 되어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111A 타입이죠. 골드파크 같은 경우는 뭐 매물이 워낙 귀한 곳입니다. 시기적으로도 작년이죠. 작년. 시기를 특정하면 19년도 12월부터 입주를 시작해서 20년도 3월까지 입주를 했기 때문에요. 지금 현재는 매물이 나올 시기는 아닙니다. 한 1년 정도가 더 지나서 매물이 등장할 것으로 보여지고, 지금 현재도 매물은 나와 있지만 34평 같은 경우, 큰 평수 같은 경우는 입주가 불가능한 것들이 많고요.
잠시만요. 그냥 가만히 계시면 되는데 여기 잠깐 찍느라고.
25평 같은 경우는 실제 입주가 가능한 물건이 있긴 하지만 금액대가 상당히 많이 오른 상태입니다. 오늘은 실내 영상 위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조금 지저분하고 어질러져 있더라도 양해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실내 들어오시면 공원뷰 아파트이기 때문에요. 1차 같은 경우는 505동, 506동, 507동, 그리고 508동 일부가 이렇게 공원뷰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가장 인기가 좋은 곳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단이 좀 높기 때문에 저층이라고 하더라도 전망이 현실적이고 아주 괜찮고요. 또 고층은 아주 몽환적인 그런 전망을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팬트리도 아주 넓게 구성이 잘 되어 있고요. 또 거실이나 방도 널찍널찍하고, 단지 조금 아쉬운 건 색이 좀 이제 고급스러움을 표현하려다 보니까 조금 진한 색깔이어서 좀 그런 느낌이, 어두운 느낌, 무거운 느낌이 좀 드는 그런 부분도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우선 지금 화장실 모습을 보고 계시고요. 화장실 두 개 중에 하나는 욕조가 있는 형태, 하나는 샤워 부스로 되어 있는 형태, 일반적인 구성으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경도 단지 내 조경도 아주 예쁘고요. 밖을 제가 잠시 후에 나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신발장과 그 현관 쪽에 있는 팬트리까지 보여드렸고요. 복도 같은 경우도 이렇게 널찍하게, 쾌적하고 넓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엘리베이터가 있는 쪽 양쪽으로 세대가 위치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우선은 좀 간단하게 자세히 꼼꼼하게는 보여드리지 못했지만 볼 수 있는 기회가 많지 않아서 이렇게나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면 언제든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